구약성경 예레미야 애가 5장 11절에서 22절, 예레미야 애가 오늘 마지막 본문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5장 11절에서 22절, 구약성경 1150페이지입니다. 우리 합독은 5장 11절에서 18절까지만 합독합니다. 11절입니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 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은 어찌하여, 제목이 어찌하여, 어찌하여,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들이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나, 그런 의미의 어찌하여입니다. 오늘 본문은 종교와 정치 그리고 사회의 모든 질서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시온, 예루살렘마저 황폐하게 되는, 그리고 그 고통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지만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영원한 주의 보좌가 서도록, 다시 떠났던 하나님이 회복하고 돌아오도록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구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이 떠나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 하나님이 떠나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라는 그런 교훈을 주십니다. 11절에서 12절까지인데 11절 말씀 보시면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여러분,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니, 이 본문의 시온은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큰 의미에서는 천국을 의미하지만 본문에서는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예루살렘 부녀들 그리고 유다 처녀들이 대적자들에 의해 모욕을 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다와 예루살렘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힘없는 부녀와 처녀들이 왜 이런 모욕을 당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서부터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예루살렘과 유다에는 죄만 관영하기 시작하였고, 이로 인하여서 대적자들이 유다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힘없는 부녀와 처녀들까지 욕보였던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39장 6절의 말씀처럼 유다의 왕자들이 죽고 존경받아야 할 장로들까지 업신여김을 당하는 그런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연약한 부녀나 처녀 그리고 장로, 본문에 보면 지도자들도 나오는데 여러분, 어떤 특정 리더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와 정치와 사회의 모든 영역을 의미하는데 이 모든 영역의 질서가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왜 무너집니까? 하나님께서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우리의 심령에, 우리 자녀들의 심령에, 그리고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떠나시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위하여 영적 몸부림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평범한 삶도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평범한 삶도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첫 번째 교훈과 비슷한 이어진 본문입니다. 13절 14절인데 14절 말씀 보시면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청년들과 아이들이 엎드러지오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청년들과 노인 아이들을 잃는다 그런 뜻입니다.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이 말씀도 마찬가지로 노인들을 잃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전쟁을 피할 길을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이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수많은 장정과 노인을 잃는데 청년들은 가축들이 들던 커다란 맷돌을 옮겨야 했고 마차로 옮기던 나무를 아이들이 치고 옮겨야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로 청년들과 아이들을 잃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인들은 성문에 앉아서 어른 노릇을 하지 못하고 청년들은 성문 앞 광장에서 흥겹게 춤추고 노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문에 앉아서 어른 노릇하는 것, 청년들이 광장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것, 이러한 삶은 자연스러운 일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연스러운 일상이, 평범한 삶이 하나님 없이도 계속해서 이어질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자 이러한 일상의 모든 것들이, 평범한 모든 삶들 또한 함께 무너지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첫 번째 교훈과 이어진 교훈입니다. 하나님 없이 당연하게 유지될 수 있는 삶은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당연하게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삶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이 질서 있는 삶뿐만 아니라 평범한 삶도 하나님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음을 알고 오늘 아침부터 오늘 삶을 마무리하는 시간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세상에 물들면 황폐해집니다. 세상에 물들면 모든 것들이 황폐해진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5절에서 18절까지인데 18절 말씀 보시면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러분, 면류관이 떨어져 싸우니 면류관은 시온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의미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시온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지자 기쁨이 그쳤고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어 싸우며 희락이 애통으로 변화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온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지고 희락이 애통으로 변한 이유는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백성들의 그 죄 때문이라고 본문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 있는 시온에 여우가 그 안에서 논다라는 것은 황폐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황폐함으로 바뀐 것을 보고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은요, 영적으로 무기력해져 갖고 그의 눈에는 많은 눈물이 흐름으로 눈이 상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황폐함이란 세상에 물든 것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섬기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자녀들의 그 마음에, 가정에, 세상에 물들지 않았는지, 그렇게 혹시나 그렇게 물들지 않았는지 이 새벽에 우리가 좀 철저하게 돌아봄으로 세상에 물들어 있는 것들이 있다면, 황폐한 곳이 있다면 예레미야와 같이 눈물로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회복하는 그런 복된 새벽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탄식하라. 하나님을 잘 알고 간절하게 절박함으로 간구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9절에서 22절까지인데 말씀은 따로 읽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생각하면 언약은 파기되어야 마땅하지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아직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예레미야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당돌하게 어찌하여라고 따져 묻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도대체 어째서 자기 백성들을 잊고 버리시는 것이냐고 하나님을 향해 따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러실 수 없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냥 무자비하게 버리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심을 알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울부짖는 그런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탄식에는 하나님이 돌아오시고 백성들도 주께로 돌아와서 옛적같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새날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담겨져 있는 그런 탄식입니다. 가능한 것은 어찌하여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따지듯이 물을 수 있는 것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고 예레미야와 같이 따지는 듯한 그런 탄식으로라도 하나님께 울부짖을 수 있기를, 그리하여 황폐해져가는 나의 심령이 있다면 이 새벽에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정리합니다. 나의 심령에, 자녀의 심령에, 가정과 교회에 하나님께서 떠나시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위하여, 세상에 물들지 않기를 위하여 영적 몸부림치게 해달라고, 하나님 없이 질서 있는 삶뿐만 아니라 평범한 삶도 살아갈 수 없음을 알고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저녁 마무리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